시애틀의 한인 메디칼 그룹인 시애틀 메디칼 그룹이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린우드에 고객 지원센터를 개설했습니다. 시애틀 메디칼 그룹이 출범 3개월 만에 고객 지원센터를 린우드에 오픈했습니다. 시애틀에서 활동하고 있는 내과 주봉익, 이영호, 김덕신, 김순희, 김종철, 김주영, 박인권, 가정주치의 김건종 원장을 중심으로 200여 명에 이르는 전문의가 참여하고 있는 시애틀 메디칼 그룹은 진출 3개월 만에 폭발하는 가입 회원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린우드의 지역 고객 지원센터를 16일 개설했습니다.
시애틀 메디칼 그룹의 이제 branch office가 이건데요. 본사는 LA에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오픈함으로써 이 시애틀 메디칼 그룹에 join하신 모든 어르신들을 위해서 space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자유롭게 오셔가지고 차도 마시고 미팅도 하시고 또 와이파이도 사용하시면서 또 모든 건강 정보도 얻으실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 또 보험 에이전트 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환자분들 상담해드리고 또 세미나 같은 것도 하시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모든 공간입니다.
새로 문을 연 지원센터는 같은 건물에 주봉익 내과와 대한부인회가 있어 진료와 메디케어 상담을 위해 대한부인회를 찾는 메디케어 수혜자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애틀 메디칼 그룹은 캘리포니아주 최대의 한인 메디칼 그룹인 서울 메디칼 그룹의 시애틀 본부로 워싱턴주 한인들에게도 신속하고 정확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 8월 진출했습니다. 시애틀 메디칼 그룹은 정부 보험인 메디케어 수혜자만이 가입 가능하며 메디케어를 시애틀 메디칼 그룹으로 바꿀 경우 추가 비용은 없고 기존 메디케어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1993년 LA에 설립된 서울 메디칼 그룹은 각각의 독립된 의료진들이 모인 독립 메디칼 그룹으로 100여 명의 병원 주치의 등 약 900여 명의 전문의들이 한인 의사를 중심으로 소속돼 있습니다. 또한 서울 280여 곳의 병원과 가정간호 서비스, 긴급의료센터 등과 연계돼 있는 캘리포니아주 한인 최대 메디칼 그룹입니다.